가문 모두를 구할 거요.
오, 사, 삼, 이, 일.
드레노어의 용을 상대해보아라.
해제.
하방.
가면강타 옵니다.
곧 특수능력.
허술해.
럭키.
깔끔했어요. 맞을 것 같으면은 그
그 하래 중첩 깨지면은 인계예요. 맨스 메스트라 데려가시고. 아이고, 아, 씨, 이건 꼬였다, 이거.
맞을 것 같으세요? 씨엔
아, 이거 내려오자마자 도발을 해야 되나 보네. 피엔디 할게요.
씨엔디를 하시고
그냥 고정 갈게요.
폭풍 딜.
괜찮아요. 들어갈게요.
터지면 인계해주세요.
데모 준비해주시고
지 빼놓으세요.
데모
하나 터졌어. 해제 잘해요. 네 번째 해제 안 됐어, 이번에. 전유, 전 유도 먼저 할게요.
더 준비하시고
하방.
또
이거 이동할 건데 뛰어서 가야 돼. 뛰어서 가야 돼.
수업 좀 할게요. 저희
해제 잘 봐요. 해제 곧 옵니다.
올라갑니다. 해제.
곧 특수능력.
수업이 안 돼가지고 다 죽은 건가? 어떻게 하실?
우선은 진행해보죠.
힐러 전부 할까?
예.
이거 아래에 살려줘요.
더 나오세요.
티엔디 하시면서. 불짝 차단. 오막딜 안 된다.
하방.
어, 됐다.
뭐 연습해봐요.
너희에게 자비는 없다.
저
단계 전환.
너희 짓밟으리라.
매래 쪽 넣지 마요. 근데 어차피 네 개 다 들어가서 아마 딜은 다 들어갈걸. 처음 오신 분이 그 가운데랑 맨 좌측, 맨 우측 거 먼저 해야 딜하기 편하니까. 맨 왼쪽 거는 제 마지막에 오신 분이 넣는 걸로. 전부 받고 또 죽으신 거야?
예.
이거 약간 우리 센터로 뛰어야 돼, 지금. 지금 센터로 뛰어야 돼.
센터로 좀 갈게요.
약 이동할 거기 때문에 센터로 가셔야 돼.
특수능력.
다면강타.
왜 안 딸려와.
해제 바로 하셔야 돼요. 내려오면.
하방.
블러드 킬게요.
에스트라 이동할 거야, 이거. 약간 센터로 와야 돼.
메스트라부터 딜이에요.
피엠 먼저.
예, 슈엔 잡고 메스트라 다시 딜. 못 잡을 건 아니에요.
전부 삼십 초. 누구 살려?
딜러요.
또 하나 터지고. 해제. 해제 밀리니까 이거 데모 지원해줘. 데모 지원해줘. 예, 힐러 살릴게. 이거 해제 네 개 와가지고 힐러 살려야 되겠어.
힐러 살려요. <laughs> 예. 힐러 살려요.
불작, 불작, 불작딜, 불작딜.
할 거예요.
하방.
됐고. 메스트라 마무리하세요.
메스트라 마무리는 해주셔야 됩니다. 오케이.
이해할게요. 덮 보셔야 돼요. 해제.
해제.
이거 에이프림 데모 지원. 에이프림 데모 지원. 받았어. heal up 해줘.
전부 올려주세요.
어디 계셔? 시체가 안 보여. 바로 일어나셔야 돼요. 내 거 하나 터지고. 덮어요.
잠깐만요. 해제. G 올려주세요. 덧 확인하세요. 선호도 올라갔고.
덮어요.
생존기 다 올리세요. 개인 생존기 다 올리시고. 해제.
해제. 아, 또 나왔어.
아이씨, 템 하나도 안 주냐.
아, 나 진짜 이 반대쪽이. 아, 스트레스 받.